밤을 지배한 작은 불꽃의 역사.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전기 스위치 하나로 방 전체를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초 하나로 방을 환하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이 작은 초 한 개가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포경 산업을 만들어냈고 석유 시대를 열었으며 심지어 정권을 무너뜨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밀랍 덩어리가 어떻게 세상을 바꿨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기원전 3000년경 나일강 유역의 고대 이집트인들은 갈대를 동물 지방에 담가 처음으로 빛을 휴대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의미의 초는 아니었습니다. 심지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인류가 처음으로 불을 들고 다닐 수 있게 된 순간이었죠. 그로부터 약 2500년 후인 기원전 500년경 로마인들이 혁명적인 발명을 해냅니다. 파피루스를 말아서 심지로 만들고 이것을 녹인 수지나 밀랍에 반복해서 담갔다 빼는 것입니다. 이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초의 원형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은 이 초를 집안을 밝히는 데 사용했고 밤길을 걷는 여행자들에게 빛을 제공했으며 신들을 위한 의식에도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이 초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소나 양의 지방으로 만든 수지초는 타는 동안 고약한 고기 냄새를 풍겼고 검은 연기를 뿜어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지독한 냄새 때문에 굶주릴 때가 아니면 초를 먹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람들은 정말로 초를 먹었습니다. 기근이 들었을 때 동물 지방으로 만든 초는 칼로리를 제공하는 비상식량이 되었죠. 그러다 중세시대에 접어들면서 상황이 바뀝니다. 서기 500년경부터 1500년경까지 유럽에서는 밀랍초가 등장했습니다. 밀랍은 수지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타면서 거의 연기를 내지 않았고 오히려 은은하고 달콤한 향기를 풍겼습니다. 밝기도 수지초보다 훨씬 나았죠. 하지만 밀랍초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격이었습니다. 밀랍초는 너무나 비싸서 교회와 왕실, 그리고 극소수의 귀족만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 서민들은 여전히 악취를 풍기는 수지초를 써야 했죠. 13세기에 이르러 초 제작은 하나의 길드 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에서 초 제작자들, 즉 챈들러들이 조합을 결성했습니다. 런던의 수지초 제작자 조합은 1300년경에 결성되었고 1456년에는 문장까지 하사받았습니다.
밀랍초 제작자들의 조합은 1330년 이전에 존재했고 1484년에 특허를 받았죠. 챈들러들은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주방에 모아둔 동물 지방으로 초를 만들어주거나 자신의 작은 가게에서 초를 만들어 팔았습니다. 초는 너무나 귀했기 때문에 그 게임은 초를 켤 만한 가치가 없다라는 표현이 생겨났을 정도였습니다. 초를 켠다는 것은 곧 돈을 태우는 것과 같았으니까요. 그러던 18세기 후반 인류 역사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포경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이었습니다. 1712년경 크리스토퍼 허시 선장이라는 사람이 해안 근처에서 긴 수염고래를 잡으려다가 북풍에 의해 먼 바다로 떠밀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향유고래 무리를 발견했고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이것이 미국 포경업의 시작이었습니다. 향유고래의 머릿속에는 스퍼머세티라는 놀라운 물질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것은 엄밀히 말하면 기름이 아니라 액체 왁스였는데 결정화시키면 환상적인 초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한 마리의 평균적인 향유고래에서 최대 500갤런, 즉 약 1900리터의 스퍼머세티를 얻을 수 있었고 큰 고래의 경우 900갤런까지 나왔습니다. 스퍼머세티 초는 그야말로 혁명이었습니다. 밀랍처럼 타면서 냄새가 나지 않았고 수지나 밀랍보다 훨씬 밝은 빛을 냈습니다. 게다가 단단해서 여름 더위에도 녹거나 휘지 않았죠. 역사가들은 최초의 표준초가 바로 스퍼머세티 왁스로 만들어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860년 영국 의회가 통과시킨 법률에서 빛의 단위인 촛불 강도는 순수한 스퍼머세티 초 하나가 내는 빛을 기준으로 정의되었습니다. 1770년부터 1775년까지 단 5년 동안 매사추세츠, 뉴욕, 코네티컷, 로드아일랜드의 항구들은 매년 4만 5천 배럴의 고래기름을 생산했습니다. 같은 기간 일반 고래기름은 8,500배럴에 불과했죠. 스퍼머세티의 가치가 얼마나 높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19세기 중반 미국 포경업의 전성기에는 연간 8,000마리에서 1만 마리의 고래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매사추세츠의 낸터킷과 뉴베드포드는 수백 척의 포경선을 보유한 세계 최대의 포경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고래를 잡는 일은 목숨을 건 작업이었습니다. 1820년 11월 20일 거대한 수컷 향유고래 한 마리가 낸터킷의 포경선 에섹스호를 두 번 들이받아 침몰시켰습니다. 그 고래는 길이가 약 26m였고 배는 26.5m였습니다. 선원 20명 중 단 8명만이 살아남았고 그들은 몇 달간 구명 보트에서 표류하다가 결국 인육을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초가 단순히 밤을 밝히는 것 이상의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초는 혁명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1789년 7월 14일 파리의 민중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프랑스 대혁명의 시작이었죠. 이 혁명이 일어나기 전까지 프랑스는 어땠을까요? 밤이 되면 파리의 거리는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부유층은 밀랍초나 고가의 스퍼머세티초로 저택을 밝혔지만 평민들은 형편없는 수지초 하나에 의지해야 했습니다. 이 불평등은 단순히 밝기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밤에 책을 읽고 공부할 수 있는 사람과 그럴 수 없는 사람, 밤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사람과 해가 지면 잠들 수밖에 없는 사람 사이의 격차였죠. 초는 계급을 나누는 상징이었습니다. 혁명이 진행되는 동안 민중들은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1793년 1월 21일 루이 16세가 단두대에서 처형되었습니다. 그로부터 9개월 후 마리 앙투아네트도 같은 운명을 맞이했죠. 공포정치 기간인 1793년 6월부터 1794년 7월까지 10개월 동안 1만 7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재판을 받고 단두대로 보내졌습니다. 그로부터 227년 후인 2016년 10월 29일 한국에서도 촛불이 혁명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비리가 언론을 통해 알려진 직후 첫 번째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 11월 12일에는 서울 광화문 일대에 100만 명이 모였고 11월 26일에는 전국에서 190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것은 한국 헌정 사상 최대 규모의 시위였습니다. 2017년 3월 11일까지 계속된 이 촛불혁명에는 총 1,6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는 한국 인구 5,100만 명의 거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숫자였죠. 결국 헌법재판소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했고 그녀는 부패, 강요, 권력 남용, 기밀 유출 등의 혐의로 최종적으로 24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프랑스 혁명과 한국의 촛불혁명 두 사건은 228년이라는 시간 차이가 있었지만 둘 다 초라는 작은 빛이 거대한 권력을 무너뜨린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초가 없던 시대의 밤은 어땠을까요? 전기가 발명되기 전 사람들의 밤 생활은 우리 상상 이상으로 제한적이었습니다. 1818년 로라 워트라는 여성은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희미한 난로 불빛으로 글을 쓰고 있다. 거의 볼 수가 없다. 1853년 프레드릭 로 옴스테드라는 사람이 하인에게 편지를 쓰기 위해 초를 달라고 했을 때 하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난로에 불이 있는데 초가 필요합니까? 불빛으로는 볼 수 없습니까? 신사분이 방에 불이 있으면 그 이상의 빛이 필요 없다고들 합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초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가족들은 그 작은 불빛 주위에 모여 앉아 바느질하고 그림을 그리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청소년이 화가 나서 자기 방으로 들어가고 싶어도 쉽지 않았습니다. 방에 빛이 없었으니까요. 초는 10분마다 심지를 다듬어야 했습니다. 수지초의 경우 1시간에 40번까지 다듬어야 했죠. 양초를 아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초는 귀중품이었습니다. 조나단 스위프트는 1745년에 쓴 풍자 작품에서 집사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주인의 초를 아껴라. 아무리 불러도 어두워진 지 30분이 지나기 전에는 초를 가져다 주지 마라. 실제로 초는 얼마나 어두웠을까요? 놀랍게도 초가 내는 빛 중 인간이 볼 수 있는 가시광선은 단 1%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99%는 적외선 형태의 열로 낭비되었죠. 현대의 전구는 초보다 80배나 밝습니다. 이런 어둠 속에서 사람들은 창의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예술가들은 그림에 금박을 입혔습니다. 이것은 사치를 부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촛불 아래에서 그림이 빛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중세 교회들이 길고 높은 창문을 가진 것도 같은 이유였습니다. 낮 동안 최대한 많은 햇빛을 받아들이기 위해서였죠. 밤에 외출한다는 것은 모험이었습니다. 런던의 빅토리아 시대에는 링크보이라는 직업이 생겼습니다. 이들은 술집 밖에서 대기하다가 어두워진 후 나오는 손님들에게 횃불을 들고 집까지 안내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했죠. 18세기 말이 되어서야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1807년 프레드릭 윈저라는 사업가가 조지 3세의 생일을 기념해 런던에서 새로운 가스등을 공개 시연했습니다.
1800년대 초 파리와 런던의 거리에 가스등이 설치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스등의 등장은 밤 문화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밤에 거리로 나가는 것이 안전해지면서 사람들은 저녁에 외출하고 사교 활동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밤은 더 이상 두려움의 시간이 아니라 즐거움의 시간이 되었죠. 하지만 가스등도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저녁마다 사람이 직접 불을 붙여야 했고 아침이면 다시 꺼야 했습니다. 게다가 연소 과정에서 일산화탄소라는 치명적인 가스가 발생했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여성들이 자주 기절한 것은 단순히 코르셋 때문만이 아니라 가스등으로 인한 산소 부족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1879년 드디어 토마스 에디슨이 상업적으로 실용 가능한 백열전구를 개발했습니다. 이것은 초산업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전기는 초보다 안전하고 밝고 편리했으니까요. 실제로 초 제조업은 급격히 쇠퇴했습니다. 1901년 빅토리아 여왕이 사망할 무렵 전기 조명은 여전히 초기 단계였지만 대도시에서는 가스등이 보편화되었고 전기가 서서히 도입되고 있었습니다. 농촌 지역에서만 여전히 초와 오일 램프가 사용되었죠. 그렇다면 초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까요? 놀랍게도 아니었습니다. 20세기 전반기에 초는 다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석유 및 육류 포장 산업이 성장하면서 파라핀과 스테아르산 같은 초의 원료가 부산물로 대량 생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의 초는 주로 종교의식, 생일 케이크, 명절용 장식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진짜 변화는 1980년대에 찾아왔습니다. 갑자기 사람들이 초를 다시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빛을 위해서가 아니라 분위기와 장식을 위해서였죠. 향초가 등장하면서 초는 단순한 빛의 원천에서 감각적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변모했습니다. 1990년대에는 환경을 고려한 새로운 종류의 왁스가 개발되었습니다. 대두 왁스, 코코넛 왁스, 야자 왁스 등이 석유 기반의 파라핀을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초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연간 100억 달러 이상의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초 사용자의 65%가 초를 켜는 것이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준다고 답했습니다. 왜 전기가 있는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초를 찾는 걸까요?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초의 불꽃은 인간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수만 년 동안 인류는 불 주위에 모여 안전을 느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초는 그 원시적인 기억을 깨우는 것이죠. 또한 초는 의식과 상징의 도구입니다. 생일 케이크에 초를 불어 끄는 것, 종교의식에서 초를 켜는 것, 추모식에서 초를 밝히는 것. 이 모든 행위는 단순한 빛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어떻게 이 작은 초 한 개가 고래를 멸종 위기로 몰아넣고 석유 시대를 열고 정권을 무너뜨렸을까요? 초는 5000년 동안 인류에게 빛을 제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초는 계급의 상징이 되었고 경제를 움직였으며 혁명을 이끌었습니다. 18세기와 19세기에 걸쳐 매년 수천 마리의 고래가 초를 만들기 위해 희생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요가 결국 석유 산업의 발전을 촉진했죠. 파라핀이라는 석유 부산물이 스퍼머세티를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석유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초는 또한 빛에 대한 불평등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누가 밝은 밤을 누릴 수 있고 누가 어둠 속에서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은 결국 혁명으로 이어졌습니다. 프랑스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사람들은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와 우리도 빛을 가질 권리가 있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전기시대가 된 지 140년이 넘은 지금도 초는 살아남았습니다. 아니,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번성하고 있습니다. 초는 더 이상 필수품이 아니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것을 원합니다. 촛불의 작은 불꽃은 우리에게 평화와 위안을 주고 과거와 연결되게 하며 의식과 기념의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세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생일 케이크에 초를 불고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향초를 켜고 목욕을 즐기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추모의 촛불을 밝히고 있을 것입니다. 작은 초 하나. 그것은 단순히 밤을 밝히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의 문명을 바꾸고 경제를 움직이고 혁명을 일으키고 심지어 시대를 초월해 살아남은 놀라운 발명품이었습니다.
다음에 초를 켤 때 잠시 멈춰서서 그 작은 불꽃을 바라보세요. 그 속에는 5000년의 역사가, 수천 마리 고래의 희생이, 그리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꿈꾼 더 밝은 세상에 대한 열망이 담겨 있습니다. 초는 단순한 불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이야기 그 자체입니다.